안녕하세요, 빰빠라입니다. 녹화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알람이 울리는 바람에 제가 지금 어디까지 했는지 <laughs> 기억이 확 날아가 버렸네요. 지금 새벽 3시가 조금 넘어가지고 잠이 오는 것도 조금 한 원인이 되겠네요. 지금 머리가 조금 비어가고 있고 제가 지금 무슨 말을 하여야 할지도 지금 <laughs> 혼란이 지금 오고 있죠. 마지막 30분만 녹화를 하고 이번 녹화는 여기서 마치고, 일단 3편 올리는데도 일단 여러가지 녹화를 확인하는 등 여러가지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하루 이틀 정도는 시간이 가겠죠. 그걸 감안한다면 3편 올리는데 화요일까지 올리고 다음 녹화를 한 화요일이나 수요일쯤에 하면 목요일, 적당하겠네요. 자, 도시는 계속 발전을 하고 있고 시간은 가고 있는데 저는 지금 무엇을 해야 할지. <laughs> 아, 참, 예. 시설이 지금 고용이 되어서 돌아가는 게 보이시죠? 돌아간다는 표현보다는 동작을 하고 있다고 해야겠죠. 제대로 된 작동을 하고 있죠. 그러면 이 시설을 닫도록 하겠습니다. 닫으면, 자, 똥물이 <laughs> 죄송합니다. 오수가 오는 게 이쪽 하수처리장으로 가는 게 보이시죠? 하수처리장으로. 자, 그러면 하수 배출관은 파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말씀드린 게 아까 생각이 나네요. 어디까지 말씀드렸는지. 이렇게 초보분들은 시설을 건설을 했을 때 고용 여부를 확인하지 않고 이전 시설을 파괴하시면서 도시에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그런 문제들이 쌓이면서 이제 쉽게 도시가 도산이 아니죠. 파산을 하게 되죠. 예. 그런 파산까지 가진 않더라도 파산의 위험에 노출이 되게 되죠. 항상 이런 시설을 바꾸거나 업그레이드 하거나 할 때는 그런 부분을 염두를 해 두셔야 합니다. 그러면 지금 인구수 때문에 업그레이드가 가능하죠. 좀 더 해주고. 자, 그럼 다음 이제 애드온을 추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추천하는 두 번째 애드온은 재정부입니다. 재정부 내지는 교육부인데, 재정부가 나을 것 같습니다. 재정부로 가겠습니다. 자, 재정부를 건설을 해줍니다.
자, 재정부를 건설해주게 되면 어떠한 특징이 있느냐 하면 예산 패널로 들어가 보시면 세금을 세분화해서 지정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채권의 발행 금액도 세 단계로 늘어나게 됩니다. 25,000, 5만, 10만. 지금 제가 시간당 수입이 8,900이죠? 8,959. 보면 이 정도 예산이면 채권을 발행해서 빌려도 도시에 큰 부담이 없습니다. 10만에 빌렸을 때 시간당 694가 지불되게 되는데 제가 지금 8,900이니까 그래도 저게 1,000 나간다고 계산을 해도 8,000 이상의 시간당 수입이 있죠. 이럴 때는 도시에 무엇을 건설할 것인가에 따라서 사용하셔도 되는데 저는 지금은 일단은 잠깐 돈을 빌리는 것은 하지 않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에 해줄 것은 전기입니다. 아까 발전 터빈을, 풍력 터빈을 3개를 건설함으로써 문제를 해결했지만 풍력 발전소의 발전량 자체가 워낙 적습니다. 적기 때문에 문제가 곧 발생을 할 텐데요. 지금 인구수는 지금 이 풍력 발전소가 지금 감당할 수 있는 수준에 비해서는 지금 급격하게 증가를 하고 있거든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를 고민을 할 때가 왔습니다. 일단 지금 당장 생각을 하기로는 이 부분 어차피 사용했으니까 이 부분을 태양열 발전소를 이용해도 되겠고요. 전기 <clears throat> 태양열 발전소를 이용해도 되겠고, 어느 정도 지금 세금의 안정성이 안정적인 단계에 왔으니까 석유 발전소나 석탄 발전소를 가도 되는데, 여러분들 되는데 오염이 높습니다. 도시의 오염이 지금 이 부분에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이 발전소들을 건설을 하게 되면 오염이 지금 이 지역으로 확산이 되게 되겠죠. 그러면 심들이 병이 들거나 땅값이 떨어지거나 하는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깨끗한 태양열 발전소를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네모난 거죠. 직선으로 바꾸고, 철도와 이어져 버렸네요. 그리고 아쉽지만 이 부분은 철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철거. 태양열이 생각보다 많은 공간을 차지하거든요.
제가 지금 구역을 해제를 안 했죠. 이러면 아무 소용이 없죠. 일단 해제를 하고, 이 지역에 태양열 발전소를 건설을 하겠습니다. 태양열 발전소. 자, 어느 방향으로 갈까요? 어느 방향으로 갈까요? 이렇게 가죠. 자, 그러면 발전량이 크게 늘어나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발전량이 지금 보시면 고용을 해야 되죠. 고용이 될 때까지 잠시 기다리겠습니다. 지금 제가 알기로는 이게 작동을 하려면은 사람이 들어와야 되고 들어와야지 이게 반영이 될 텐데 그냥 무슨 일인지 그냥 반영이 되었죠. 참 신기하네요. 고용, 시간. 자, 작동을 하죠. 자, 그러면 이제 정상적으로 지금 작동이 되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잠시 또 시간을 느리게 가게 하고, 배터리 전력 위기라고 나오는데, 전기 발전소는 <clears throat> 태양열 발전소는 오후 6시부터 다음날 오전 6시까지 그러니까 해가 지겠죠. 해가 지니까 전기를 축적을 할 수가 없습니다. 축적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저장된 에너지와 그리고 지금 있는 풍력 발전소를 이용해서 유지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면 지금은 이거는 지금 그게 아니죠. 네, 실제 생산량이 아니란 뜻입니다. 태양열 발전소는 항상 그것을 조심을 하셔야 합니다. 도시가 지금 얼마나 필요로 하는가가 지금 3명이 나올 텐데 나오죠? 지금 우리가 지금 4.8메가와트가 필요하고 낮 동안에 4.8이 소비되면서 저녁에 쓸 4.8이 저장이 되어야 하니까 총 거의 한 10메가와트 정도가 필요로 하죠. 10메가와트. 그러면 보시면 패널 하나당 12.1메가와트가 생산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당장은 패널 하나로도 충분하죠. 그러면 그렇지만 만약을 대비해서 일단 풍력 발전소를 유지는 하고 있겠습니다. 자, 도시는 점점 빈 공간이 없어지고 있고 상업지역을 <clears throat> 채워 넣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자, 이렇게 되면 사용하지 않은 공간이 없게 다 들어섰죠? 자, 아까 만들어둔 이런 비포장 도로를 업그레이드를 일단 한번 할게요. 왜 안 될까요? 왜 안 되지? 기존의 교차로가 너무 가깝다. 그렇죠? 자, 그러면 이 부분도 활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시를 상지요. 자, 일단 기본적으로 도시의 공간은 다 지금 활용을 하고 있고요. 이제 진짜 시간을 보내시면 됩니다. 자, 계속해서 불이 나고 있죠. 주거지역에 불이 나는 건 아주 큰 페널티죠. 일단 양쪽을 부셔서 확산되는 걸 막고요. 화재에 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재에 대비를 이쪽. 자, 이런 사회 공공 자원은 공공 서비스를 서비스하는 이런 건물들은 땅값의 상승을 가져옵니다. 그래서 지금 방금 변하는 게 보이셨죠? 지금 이게 지금 돈 시뮬레이션 표시가 두 개가 되어 있는 게 지금 보이시죠? 하이라이트 된 게 지금 땅값이 올라서 그렇고, 이 지역은 이제 중산층, 만약에 주거지라면 중산층 주택이 상업지라면 중산층 상가가 이렇게 들어서게 됩니다. 지금 적용이 되어서 지금 들어오고 있죠. 도시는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쯤에서 행복도를 살펴봐야 하는데 조심해서 단축키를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한번 고생을 했죠? 자, 행복합니다. 행복합니다. 쇼핑 가격이 없어요. 이러다 망하겠습니다. 지금 이게 상업지가 지금 과도하게 설정이 되어서 그런 겁니다. 화물이 필요합니다. 지금 많은 상업지에 비해서는 지금 산업지역이 부족하기 때문에 화물이 지금 부족하겠죠. 아무래도 그래도 이 정도 수준은 뭐 감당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망하겠다고 하는데 뭐 이제 크게 상관없고요. 이쯤 되면 문제는 지금 상업지역이 계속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그런 말들은 지금 <clears throat> 더 나올 텐데요. 일단 F9였나? 건물에 맞네요. 건물 밀도 지도가 보이시죠? F9번 키입니다. F9번을 눌러서 건물 지도, 밀도 지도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그래프가 보이실 겁니다. 이게 지금 행복도가 누적이 되면은 이제 점점 이게 상승을 하게 됩니다. 지금 상승하는 게 조금씩 보이죠? 지금 이쪽에서 처음에는 이렇게 낮을 때는 <clears throat> 붉은색입니다. 낮을 때는 붉은색. 그리고 <clears throat> 조금씩 진행해서 만족도가 최대에 다르게 되면 이렇게 이 색이 그린인가요? 아, 그린색으로, 녹색이죠? 녹색으로 표시가 됩니다. 이게 지금 최대한으로 갔을 때 이제 이 건물이 조금 더 규모가 큰 건물로 업그레이드 될 준비가 되어 있다는 의미가 되는데, 지금 보시면 지금 우리가 도로가 낮은 밀집도 거리로 만들었습니다. 낮은 밀집도 도로로 만들었기 때문에 지금 이 도로는 옆에 건물 표시가 3개가 보이죠? 그 중에 제일 앞부분 1층짜리 건물에 지금 하이라이트 된 게 보이실 겁니다. 지금 밀집도가 낮은 건물 밖에는 들어설 수 없다는 뜻이고요. 옆 도로로 보시면 중간 밀집도 거리, 지금 <clears throat> 두 번째 건물에 하이라이트가 되어 있죠. 자그마한 한 3, 4층 정도의 규모의 낮은 건물들이 들어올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성장을 위해서는 도로를 업그레이드를 해야겠죠. 자, 업그레이드.
시간을 조금 줄이고요. 일단 셋째 줄까지는 업그레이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부분에 <clears throat> 행복도가 많이 쌓인 이유가 초반에 생성된 지역이기 때문이죠. 하고요. 다시 시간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clears throat> 행복도가 일정 이상 누적되게 되면 이제 알아서 이제 고층 건물이 들어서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지금 돈이 많이 모였죠? 돈이 많이 모였기 때문에 이제 어떤 걸 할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사실 저는 이쯤 되면 이제 교육하고 공공시설에 투자를 하게 되는데, 그런 공공시설에 투자하기에 앞서 설명을 드리자면, 일단 서민층심 같은 경우에는 중간 단계의 교육, 그리고 중간 단계의 서비스들을 요구를 하게 됩니다. 서비스, 그래서 일단 뭘 하려고 했죠? 죄송합니다. 지금 잠이 와가지고. 화재, 그리고 보건, 그리고 경찰 서비스, 이런 초반, 그러니까 조금이 아니죠. 이런 서비스들이 초기에 공급이, 시작이, 공급이 아니죠. 서비스가 시작이 되게 되면, 어느 정도 이제 이런 만족도가 초기 수준이 이제 충족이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경찰서 어디로 갈까나.
네, 제가 순간 잠이 엄청나게 온다는 걸 자각을 하게 되고, 그리고 내가 지금 졸고 있는 게 아닌가 자각을 하게 되면서 걱정이 되어서 녹화를 잠시 멈추고 녹화된 영상분을 확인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laughs> 아니나 다를까 한 17분 무렵부터 제가 이 영상의 17분 무렵부터 제가 횡설수설하고 있더라고요. 설명을 한다고 하긴 하고 있는데 엉뚱한 설명을 막 하고 있더라고요. 상당히 죄송하고요. 이걸 일부러 잘라내진 않겠습니다. 일부러 잘라내진 않고 이대로 이어갈 텐데, 그러니까 17분, 영상의 녹화분 한 17분부터 제가 한 소리는, 지금까지 한 소리는 모두가 헛소리라고 <laughs> 생각하시면 됩니다. 대단히 죄송하고요. 일단 맑은 정신으로 녹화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녹화를 중단한 시점에서 대략 16시간 정도가 지났고요. 지금은 이제 그날 푹 자고 일어나서 하루 스케줄을 마치고 저녁을 먹고 녹화를 하려던 참이었습니다. 갑작스런 화면 전환에 조금 놀라셨을 텐데요. 제가 들어와 보니까 지난밤 종료시에 제가 무언가를 잘못했는지 도시 정보가 업데이트가 되지 않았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지금 <laughs> 거의 망한 것 같은데요. 방송이 지금. 이걸 어떻게 처리를 할까. 이런 일을 겪으리라고는 지금 전혀 생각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감이 안 오네요. 일단 녹화를 한 1시간 정도 delay를 해보겠습니다. 한 1시간 정도 이따가 진행해 볼 테고요. 그리고 그때까지도 만약에 이 문제가 극복이 안 된다면 어쩔 수 없겠죠? 제가 따로 똑같은 맵에서 도시를 생성하겠습니다. 도시를 생성해서 가드너밸리에 이때까지 몇 분이죠? 60분, 그리고 한 20분 정도 되려나? 그러니까 총 80분 정도 되겠죠? 제가 만약에 설명 그런 영상 없이 그냥 혼자 쭉 만든다면 아마 한 40분 정도, 40분 조금 더 걸릴 것 같은데, 그 정도 영상을, 그 정도 분량을 영상 녹화 없이 만들고 거기서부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도시 구조는 지금 이때까지 녹화했던 것과 거의 똑같게 거의 변함없이 그 정도 수준으로 딱 만들고, 진행 단계도 이제 제가 몇 번 돌아봤거든요. 녹화된 걸. 편집을 해야 되니까. 대략 한 지금 하던 데가 이제 학교나 소방서, 경찰, 그리고 병원 이런 공공 서비스를 막 하려던 참이었더라고요. 그래서 그 전 단계까지만 딱 진행을 하고 거기서부터 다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갑작스럽게 이번 편을 이렇게 분량을 다 못 채우고 끝내게 된 점 사과드리고 있고요. 그러면 어쩔 수 없죠. 이렇게 된 거. 일단은 그래도 한 시간은 기다려 보겠습니다. 어떻게 될지 참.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빰빠라였습니다.